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절규하셨습니다. 이는 시편 이십이 편의 첫 구절로 메시아의 고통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아들의 기도에 침묵으로 응답하셨지만 이 침묵은 버림이 아닌 인류 구원을 위한 계획의 완성이었습니다. 갈라진 성전 휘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장벽이 무너졌음을 보여주며 침묵 속에도 역사는 진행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시편 십삼 편에서 다윗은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나이까 라고 탄식합니다. 그러나 같은 시편에서 그는 나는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라고 선언하며 신뢰로 전환합니다. 다윗이 도피 생활 중 경험한 하나님의 침묵은 그를 더욱 강한 지도자로 세우는 과정이었습니다. 황야의 시간은 왕으로서의 성장을 위한 필수 훈련이었던 것이죠. 에베소서 일 대 십칠 대 십구에서 바울은 하나님을 알도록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시험은 단순한 지식이 아닌 생명의 교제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칠 대 삼에서 영생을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정의하셨습니다. 침묵의 시기는 오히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인도하는 관계적 성장의 시간입니다. 로마서 팔 대 이십육 이십칠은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탄식으로 중보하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기도의 부재가 아닌 성령의 적극적인 활동 시기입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도 뿌리가 자라듯 겉으로 보이지 않는 영적 성장이 일어납니다. 기도는 대화이지만 침묵은 더 깊은 교육인 것이죠. 예수의 부활은 침묵의 시기가 끝나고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된 순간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십칠 대 삼의 영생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는 선언은 십자가의 침묵을 부활의 영광으로 연결합니다. 다윗의 왕위, 요셉의 총리 직분처럼 하나님의 침묵 뒤에는 항상 더 큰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침묵도 영광스러운 결실을 위한 과정임을 믿으십시오.